중고차 시장 진짜 유일하게 가성비가 좋다고 평가받는 에스유브이가 두 대 정도 있어요. 그 중에 한 대가 이제 큐엠식스 차량인데, 여러분 큐엠식스는 알이 이상을 꼭 보라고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바로 이 퓨어비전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거기에 추가로 파워 트렁크에 브라운 시트에 썬루프까지 들어간다면 정말 완벽한 차량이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큐엠식스 차량입니다. 큐엠식스 알이 이상 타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알이 시그니처 등급으로 완전 풀옵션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그냥 알이 시그니처가 아니라 똑같은 알이 시그니처라고 생각하시면 진짜 천만의 말씀. 요거 사륜 차량입니다. 사륜인데 오늘 준비한 금액은 이륜입니다. 근데 또 이 차량의 장점은요, 단순 교환 단 한 군데도 없다는 장점 갖고 있고요. 심지어 일 인 신조로 관리해온 차량이라는 거죠. 오늘 이 차량 십칠 년형으로 나와 있고 십육만 킬로가량 달린 누유도 한 방울 없이 성능까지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차량 준비한 금액 진짜 이륜 차량의 금액으로 이륜보다 저렴하게 준비했어요. 오늘 이 차량 천백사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이고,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드릴 건데, 일단 흰색 펄, 진주색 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퓨어비전 엘이디 헤드라이트 있다 말씀드렸고, 디귿자 형식의 데이라이트 들어간다고 봐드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본네트, 앞유리 이런 거 굉장히 깨끗합니다. 깨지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었고요. 앞쪽에 타이어도 많이 남았어요. 칠십 퍼센트 이상. 휠 쪽엔 아쉬운 주차 스크래치는 존재하고 있었고, 도어, 뭐 휀다 이런 데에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영상이 잡힐까 모르겠는데 약간의 미세한 문콕 정도 한 개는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되고요. 브라운 시트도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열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한 모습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 열선 시트도 있고 뭐 고속 충전 단자도 따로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 뒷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뒤쪽에 휠, 뒤쪽에 이런 앞쪽보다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 뒤쪽에 뭐 듀얼 머플러부터 해서 후방에서 건드릴 부분 한 개도 없다는 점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워 트렁크 옵션 있기 때문에 버튼 한번 눌러서 트렁크 개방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짐 실다가 약간 찍히는 적이 한 군데 있어. 요 정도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 luggage 스크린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luggage 스크린 옵션을 따로 포함을 해놨다는 점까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운전석 쪽 외관 컨디션도 같이 체크해보면 일단 사륜 차량이라 말씀드렸기 때문에 견인 구동 방법 스티커 따로 들어가 있었고, 뭐 뒤쪽, 뭐 앞쪽, 뭐 사이드 리피터 미러, 이런 부분 흠잡을 부분 없이 굉장히 깨끗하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실내 탑승해서 한번 시동 걸고 엔진 체크, 미션 체크, 옵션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 실내 탑승했고요. 스마트키 이렇게 총 카드키로 두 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면 시동도 깔끔하게 잘 걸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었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 계기판에서 현재 경고등 없이 깔끔한 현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사천오백육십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쪽 가죽 스티어링 들어가 있고, 뭐 크루즈 speed limit부터 해서 트립 컨트롤, 뒤쪽으로 볼륨 컨트롤, 와이퍼 라이트 당연히 오토에 좌측에 하단부에 핸들 열선과 트렁크 버튼, 사륜 락 버튼 기능 요 정도 추가되어 있는 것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쪽에 썬루프는 뭐 차량의 관계상 열어놨다고 봐드리면 되는데, 확실히 SUV 썬루프 개방감은 끝내준다 봐주시면 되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정상 작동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전후방 블랙박스 있고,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가 포함되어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센터 fascia에 S링크 투 삽입되어 있다 봐주시면 되고, 차선 버튼 눌렀을 때 차선 이탈 경보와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요 정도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또한 보스 스피커의 사운드까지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사운드 체크 한번 해볼 건데, 확실히 보스만의 빵빵한 음질 자랑하고 있었고요. 밑에 쪽으로 비상등 도어 락 버튼 기능이 있고, S링크가 이렇게 큰데 후방 카메라가 어떻게 나오냐? 후방 카메라는 이 아래쪽에 나오고 전방향으로 된 감지기가 포함되어 있구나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쪽으로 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auto stop and go 기능, 그리고 에코 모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추가된 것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실내에서 옵션 봤을 때 이래야 알이 시그니처가 되는구나 라고 느끼실 법한 차량으로 오늘 준비해왔고, 이 차량의 장점은 또 일 인 신조로 관리가 매우 좋다는 점이라는 걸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천백사십만 원에 준비한 오늘의 큐엠식스 차량, 어디 가서 이런 금액 못 보십니다. 똑같은 금액에 동일 키로수가 있다면 걔는 옵션이 뭐가 빠져 있다든지, 어디 교환 부위가 있다든지, 용도 이력이 있다든지, 이 중에 하나 무조건 있을 법한 금액이라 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봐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확인하시고 하단부 총비용 보신 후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